카페에서 쓰면 간지 작살나는 노트북 삼 종 비교. LG전자 이천이십사 그램 십칠 코어 울트라파이는 최신 기술이 집약된 노트북으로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초경량 바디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강력한 코어 프로세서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원활합니다. 십칠 인치 대화면은 시각적 쾌감을 선사하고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해상도로 모든 콘텐츠를 즐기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긴 배터리 수명은 외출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제품은 프로페셔널부터 학생까지 모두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LG전자 이천이십사 그램 십칠 코어 울트라파이로 스타일리시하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삼성전자 갤럭시북 오 프로 엔티 구백육십 엑스에이 케이 칠십일 에이는 고사양을 자랑하는 노트북으로 대학생 및 전문가에게 최적화된 선택입니다. 십육 인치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플러스 터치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여 영상 편집이나 디자인 작업 시 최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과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는 대용량 작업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어요. 내장 마이크와 함께 다양한 멀티미디어 활용이 가능하며 세련된 그레이 컬러는 어떤 환경에서도 스타일리시함을 더해줍니다. 고해상도와 뛰어난 성능을 가진 이 노트북은 진정한 혁신의 아이콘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형 애플 맥북 프로 십사 엠 포는 진정한 혁신의 아이콘입니다. 매끄러운 맥 오에스 운영체제와 함께 삼십오 점 구 센티미터의 넉넉한 화면 크기는 창작과 작업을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외장 그래픽 카드가 탑재되어 있어 그래픽 작업이나 게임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출시된 최신 모델로 트렌디한 사용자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스타일과 성능을 동시에 잡고 싶다면 이 제품이 정답입니다.